패랭이는 화려한 색상과 강한 생명력 덕분에 정원이나 화단에서 인기 있는 꽃입니다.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잘 자라며 추위와 건조에 강해 키우기 쉽습니다. 키가 약 30cm까지 자라며 꽃은 6월에서 8월에 피고 꽃잎은 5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을 띠며 주로 분홍색, 붉은색, 흰색 등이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지역에 분포합니다. 꽃이 한 차례 핀 후에 시든 꽃대를 잘라주면 그 후에도 또 꽃이 피어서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패랭이는 추위에 강해 노지 활동을 아주 잘합니다. 패랭이의 한 해 동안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겨울 동안 패랭이는 지상부에 잎이 좀 남아있는 상태로 월동을 합니다. 상록으로 월동을 하는데요. 그래서 봄이 되면 이렇게 작년에 올라와서 월동을 한 줄기와 잎들을 잘라줍니다. 밑에서 새로운 잎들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싹 잘라서 정리를 해줍니다. 다 정리를 해준 모습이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제 뿌리에서 새로운 잎들이 올라오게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한 모습이고요. 잎이 많이 올라왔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뿌리에서 잎이 올라오고 일부는 또 꽃도 피었습니다. 이렇게 잎이 올라오고 패랭이는 종류가 많아서 지금 여기 몇 가지 종류의 패랭이가 있어서 여러 가지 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꽃의 모양이 옛날에 썼던 패랭이를 닮았다 해서 패랭이라는 이름이 붙은 야생화인데요. 키우기도 아주 쉽고 월동도 잘하고 꽃도 오래 피어서 정원에 심어서 보기 아주 좋은 꽃이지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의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패랭이를 여기저기 심어서 잘 보고 있는데요. 또 이런 모양의 패랭이도 있고 다양한 모습입니다. 또 포기도 잘 늘어나서 다음에는 또 더 많이 풍성하게 올라오는 패랭이입니다. 워낙 키우기 쉬운 꽃이라 정원에 한두 가지씩은 다 키우시고 계실 텐데요. 저도 요로 앞쪽에 이렇게 패랭이를 쭉 심어서 매년 예쁘게 잘 보고 있습니다. 꽃이 시들었을 때 시든 꽃대와 가지를 조금 정리를 해주면 가을 무렵 또 꽃이 피기 때문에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패랭이입니다. 그리고 심어놓고 가지 정리만 좀 해주면 매년 잘 올라와서 꽃이 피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아주 키우기 쉬우면서 예쁘게 볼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월동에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패랭이는 지금까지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지요. 패랭이는 잎이 다 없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잎이 남아있는 상태로 월동을 합니다.